자, 그 1페이지 한번 봐볼래요? 공유 나온 거 사례 보이죠? 이 공유 사례는 원래 29회 때하고 30회 때는 배정이 안 됐고 내용으로만 물어봤어요. 이론으로. 그래서 28회까지는 사례 문제가 기출이 되어 있는데 올해 31회 때는 반드시 공유도 사례 문제가 100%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7개, 8개에다가 몇 가지 지금 정리를 해놨는데 요걸 먼저 하나 정리하자고 이 파트요. 자, 공유하고 나오죠. 거기 보면 갑을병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갑을병이 나오는데 항상 공유가 사례로 나오면 그 비율 퍼센트가 반드시 과반수권자가 있어요. 반드시. 그럼 과반수권자를 먼저 동그라미 치세요. 소수 지분권자는 신경 쓰지 말고. 그러면 갑이 얼마에 지금? 예, 6분의 1이고 을도 6분의 1이고 병이 4가 되잖아요. 그럼 과반수권자를 먼저 항상 동그라미 쳐놔요. 왜 그러냐면 과반수권자가 누군지를 먼저 고르는 게 중요해요. 이걸. 그럼 각각 지분의 1필지 토지를 공유하고 있다. 지금 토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1번. 갑이 자기의 지분 동그라미, 공유 지분이에요. 여러분들 공유 지분이죠? 그럼 공유 지분에다가 뭘 잡아요? 저당권을 설정한다라고 돼 있어. 그죠? 그럼 지분은 누구 거? 각자 거. 내 거지, 내 거. 각자 거니까 을과 병의 동의를 얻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저당권 설정하더라도 동의 없이 단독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단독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지분 처분은 자유롭다라고 돼 있잖아요. 공유 지분 처분은 자유롭다. 자유롭다. 단독으로 한다. 동의 안 받는다. 중요한 건 동의 안 받는 거예요. 동의 받지 않고 한다. 그 다음에 2번에 갑이 동그라미 자기 지분을 포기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지분을 뭐 했다는 거예요? 포기하거나 또 하나 뭐예요? 상속인 없이 뭐예요? 사망이 된 거죠. 그럼 이걸 누가 가져가냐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 지금. 그래 누가 가져야 돼요? 다른 공유자가 뭘로요? 지분의 비율로 갖는다라고 돼 있죠? 국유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균등 들어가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균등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 하나 체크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지분의 비율로 귀속한다. 지분의 비율인데 거기가 균등하면 X가 됩니다. 자, 세 번째 갑이 동그라미죠. 갑이 아까 지분율이 얼마죠?
오케이. 6분의 1이니까 소수 지분권자죠. 을과 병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그 토지를 처분 동그라미. 자, 처분한 경우 그 처분 행위는 동그라미. 처분 행위는. 자, 처분 행위는 뭐라고 했어요? 전원 동의가 있어야 되죠. 근데 지금 단독으로 했잖아. 그럼 처분 행위는 유효 무효? 대답 잘해야 되는데 처분 행위는 지금 갑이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 갑의 지분은 유효가 되고 을과 병의 지분 부분은 뭐가 된다? 예, 무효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는 유효, 여기는 무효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이게 처분행위를 물은 게 아니라 매매계약 그 자리에 매매계약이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매매계약이 들어갈 수 있죠. 그럼 매매계약은 전부 유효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지문이. 그래서 약간 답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처분행위를 물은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매매계약을 물을 때는 참 의미가 다르니까 이거 잘 나와요. 잘 나오니까 구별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4번이죠. 자, 과반수, 지분 과반수권자인 병 동그라미. 병이 몇 분의 몇이죠? 4분의 6이에요? 4분의 6이란 숫자도 있나? <laughs> 정신을 못 차려요. 6분의 4예요. 알겠죠? 그러면 자, 지분의 과반수권자인 병은 공유하는 토지의 특정 부분을 배타적으로, 배타적 동그라미 특정 부분을 배타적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얘는 동의 안 받아요? 동의 안 받고 배타적 사용할 수 있죠? 이걸 밑에 옆에다가 공유물 관리라고 쓰세요. 공유물 관리라고 쓰고요. 다시 CF 써가지고 소수 지분권자가 들어와. 그럼 소수 지분권자가 누구예요? 여기서는 갑 또는 을이 되겠지. 그럼 갑과 을 소수 지분권자는 그 토지를 특정 부분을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없다? 특정 부분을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지분 과반수권자가 아니니까 관리 방법을 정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거 좀 조심해야 돼요. 4번이. 지금 요거 4번은 지분 과반수권자가 한 거잖아요. 이게 가능한데 소수 지분권자가 있다면 안 돼요. 물청 대상이 돼버린다고.
자, 그 다음에 5번에 병이 동그라미. 병은 얼마죠, 지분율이? 과반수권자예요. 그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살짝 말 안 해준다고. 병이 갑과 을의 동의 없이 토지를 정에게 임대했어요. 임대 동그라미 쳐요. 임대. 자, 지분 과반수권자가 임대했죠. 6분의 1, 을 6분의 1, 병이란 사람이 6분의 4. 이 사람이 이 토지를 뭐 한 거예요, 지금? 예, 임대했잖아요. A에게. 그럼 임대차는 요건 관리 방법이죠. 공유물 관리는 뭘로 가야죠? 애와야 공유물 관리. 공유물 관리는 뭘로 간다? 지분의 예, 과반수예요. 과반수. 지분의 과반수예요. 혹시 여기가 공유자 과반수로 아웅하고 바뀌어요. 지분의 과반수인데 공유자 과반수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느낌에 얘 과반수고 얘도 과반수잖아. 그럼 요건 사람의 과반수잖아요. 요건 지분의 과반수고 얘는 아니라고. 지분의 과반수야 돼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 조심하라고요. 지분의 과반수인지 공유자의 과반수인지. 숫자는 필요 없어요. 지분율이 중요하지. 그렇죠? 자, 그럼 요 임대차 유효 무효? 예, 유효지. 누가 했으니까? 과반수권자가 동의 없이 했다 하더라도 되는 거잖아요. 동의 없다 하더라도. 그러면 월세. 자, 여기 누가요? 을과 병은 월세를 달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차임 <laughs> 달라고 할 수 없다. 그러면 이 친구는 차임을 누구한테 줘? 병한테 주면 다시 을과 병한테 주는 거야. 근데 만약에 차임을 을이라는 사람이 갑 것까지 병에게 달라고 할 수 있나? 안 돼. 무조건 돈은 자기 것만. 여러분들 받을 월급을 내가 대신 받으러 가면 좋겠어, 안 좋겠어? <laughs> 돈은 무조건 뭐야? 자기 거야. 지료, 차임, 손해배상은 무조건 자기 것만. 지분의 비율로. 그렇게 생각하면 외울 게 없어져요, 이게. 자, 이게 참 재밌는 거야, 이유를 알면. 시간만 넉넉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근데 시간이 없지, 항상. 부족해, 항상. 여러분들 숨 쉬고 놀 수 있는 공간은 있는데, 자, 그래서 5번에 병이 과반수권자죠. 갑과 을의 동의 없이 토지를 정에게 임대했을 때 갑과 을은 동그라미 쳐요. 소수 지분권자는 정을 상대로 토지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5번, 6번 문구요. 자, 5번에서 갑과 을은 소수 지분권자 동그라미 쳐. 갑과 을은 정을 상대로, 정이 누구죠? 임차인을 상대로 자신의 지분에 상응하는 차임을, 임료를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그 옆에다 써야지. 화살표 해가지고 해설을 달아. 뭐라고요?
갑에게 지분의 비율로 청구한다. 병에게, 미안해요. 병에게, 과반수권자가 병이잖아요. 병에게 지분의 비율로 청구한다. 전부 청구한다 그러면 안 돼요. 오케이. 지분의 비율로. 오케이. 자, 7번. 토지를 무가 불법이란 글자 보여? 불법? 무조건 제가 수업할 때 그랬어. 뭐라고 했냐면 불법이 보이는 순간 두 개 생각해라. 뭐뭐? 오케이. 물청하고 손해배상. 물청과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거야. 자, 여기를 요 토지를 누가요? 예, 불법으로 A가 불법으로 들어왔죠? 그러죠? 그러면 소수 지분권자 갑이 됐든 을이 됐든 병이 됐든 각자가 얘한테 뭘 청구할 수 있다? 예, 물, 청, 나가라. 예, 청구할 수 있죠. 전부를 청구할 수 있어요? 전부 청구, 전부. 청구할 수 있고, 그럼 두 번째, 손해배상은? 손해배상은, 배상은 지분으로. 이거 많이 바꾸거든요. 손해배상을 을과 병 것까지 그러면 안 된다고. 자, 그래서 거기 갑이나 을도 무에 대해서 단독으로 토지의 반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7번과 8번 문과지 이제. 8번 문과서요. 8번. 자, 8번 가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손해배상 보여요? 그럼 갑, 을, 병은 각자가 자신의 지분에 대응하는 비율 한도 내에서 뭘 청구한다? 손해배상 동그라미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자, 됐죠? 이렇게 정리를 하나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54번에 공유자 사이 협의 분할 됐죠? 분할 협의 됐죠? 동그라미. 그러면 분할 협의가 되면 재판상 분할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재판상 분할은 절대 허용되지 아니합니다. 재판상 분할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래요. 그 다음에 55번 협의 분할이나 재판상 분할이든 반드시 동그라미 공유자 전원이 참여해야 된다라고 돼 있죠? 자, 봐봐요. 우리가 요거부터 해볼게요. 공유에서 하나 써놔봐요. 단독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 단독 청구라고 할까? 단독으로 하는 거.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 지분율과 상관없는 거. 첫 번째, 다 이거 두 가지, 세 가지. 첫 번째는 지분 처분, 상속, 담보 제공. 아까 이거 분필도 안 말랐네. 어디 갔나? 지분 처분, 공유지분은 각자 거니까 내 마음대로 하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뭔지 아세요? 공유물 보존, 물청을 각자가 해. 세 번째가 공유물 분할. 이게 단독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봐봐요. 공유물 분할 있잖아요. 분할. 분할 청구는 각자가 하고, 분할 절차는 오케이. 전원 참여. 한 사람이라도 빠지면 이 분할은 무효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달라요. 분할 청구는 각자가, 분할 절차는 전원이 참여가 되어야 분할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라는 겁니다. 이해돼요? 여기까지 공유에 관련돼서 제일 중요한 핵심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정리를 했습니다.